안녕하세요. 쉬운 사주공부 매화계곡티비의 김태영입니다. 살면서 부부든 연인이든 이게 서로가 믿고 신뢰를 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신뢰감이 바탕이 돼야지만 결혼 생활이든 또 교제를 하는 애인 사이든 오래오래 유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믿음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것은 누가 나를 믿어달라고 한다고 해서 믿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서로 간의 그 느낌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부부관계에서는요, 신뢰, 믿음이 가장 중요한데, 요 며칠 사이에 저한테 들어오는 상담 중에 의부증이라든가 의처증, 이렇게 배우자를 의심하고 믿지 못하는 분들의 상담 사례가 많이 있어서 제가 이번 시간 주제는요, 의부증, 의처증 사주는 어떤 구성일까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사주 구성을 보면요, 이 사람이 의부증이나 의처증 증세가 조금 있을 수 있다 없다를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제가 임상을 하면서 어떤 구조를 가진 분들은 어떤 성향이 있다, 또 어떤 성향이 가진 분들이 또 어떻게 된다, 이걸 나름대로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분석을 하고 또 논문을 쓰기 위해서 많은 과정을 거치면서 제가 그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의부증, 의처증에 대한 얘기가 있었거든요. 의처증, 의부증은요, 일단은 사주 구성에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비견겁재가 많은 분들은 일단은 의처증, 의부증의 그 연장선에 있습니다. 나하고 똑같은 게 많이 있다는 것은 남자 같은 경우에는 재를 두고 싸우는 거기 때문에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경쟁자가 많다는 겁니다. 경쟁자가 많다는 것은 재물, 남자에게 재물은 여자, 돈 이렇게 되겠죠. 재. 그래서 이 비견겁재가 많은 사람은 이렇게 경쟁적이다. 그래서 배우자를 놓고 싸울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내 것을 호시탐탐 노리는 누군가 있지 않을까 해서 불안해하죠. 그래서 이렇게 의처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나하고 똑같은 것들이 많다는 것은 나의 관하고 합을 하니까 마찬가지로 불안해할 수가 있죠. 근데 그거 말고 비견겁재가 많은 거 말고 어떤 성향이 있으면 이렇게 의부증, 의처증이 있을까요? 제가 의부증, 의처증 설명을 드리기 전에 같이 오늘은 지장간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지장간 내용을 알아야지 이 의처증, 의부증 또 이거 말고도 다른 것을 해석하고 통변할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지장간은요, 지지에 간, 천간이 감춰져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 지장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좀 보십시오. 우리 지지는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수레 열두 가지가 있죠. 그리고 자수 안에는 임계수가 들어있어요. 임수가 있고 계수가 들어있고, 축토 안에는 계신기, 그리고 임목은 무병갑, 이렇게 각각 천간이 지지에 들어있어요. 두 개가 들어있는 것도 있고 세 개가 들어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본기라고 해서 이 자수는 계수 이렇게 나타내는 거죠. 인목은 갑목. 요거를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걸 암기를 안 하시면 편에도 바로바로 보고 이 천간이 이 지장간 안에 어떻게 들어있는가, 지장간 안에 천간이 무엇이 들어있는가를 알아야지 우리가 감춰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거든요. 제가 저번 영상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천간은 하늘이고 기예요. 형체가 안 보이지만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이념이라든가 이런 거고, 그리고 지지는요 현실에서 일어나는 거거든요. 땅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순수하지가 않죠. 나 혼자 살아가는 게 아니니까 많은 사람과 어울려야죠. 많은 환경적인 요인이 있죠. 그래서 지지에는요 겉으로 드러나는 모양이 신금일지라도 이렇게 보시면 무임경이라고 하는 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지지에는요 그게 가지고 있는 그 천간의 글자가 들어 있어요. 그래서 이 천간의 글자가 그 지지에 숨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본기로 나타나는 거 그거 말고 인목은 갑목이다, 묘목은 을목이다, 자수는 계수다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거 말고요. 그 안에 들어있는 다른 거를 읽을 줄 알아야지 우리가 통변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 지지에 들어있는 것을 보는 게 어떻게 보면 사주를 통변하고 사주를 푸는 그 과정이고 핵심 포인트예요. 그냥 보여지는 것을 보는 거는 그렇게 의미가 없거든요. 왜 이 얘기를 하냐면요, 이 의처증, 의부증 사주를 설명하려면 안장, 지장간의 내용을 조금 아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설명을 드렸어요. 여기 보시면 제가 정리를 미리 해왔는데요. 의처증 사주는 이렇게 일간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갑오, 병술, 무진, 경진, 임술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은 이 재성이 이 안에 암장을 하는 게 있어요. 합신입니다. 즉 갑오는 오라는 글자 안에 재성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병술은 술토 안에 신금이라는 재성이 들어있어요. 내 배우자 궁 안에 이렇게 재성이 하나씩 들어있어요. 내 마음속에 남자 같으면 여자가 들어있는 거예요. 남자를 봤을 때는 이렇고 여자는 의부증이라고 그러죠. 남편을 의심하는 거. 의부증은요, 을사, 정해, 기해, 신사, 계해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것은 이렇게 눈으로 볼 때는 보이지 않지만 이 사 안에 경금이 들어있거든요. 을경합해서 이렇게 관이 들어있어요. 내 배우자 궁 안에 또 다른 배우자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을 말하느냐, 이 내 마음속에 이 남편의 자리가 들어있고 내 마음속에 부인의 자리가 들어있다는 것은 항상 내가 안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항상 배우자가 내 마음속에 끌고 항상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사랑받고 싶어요, 관심받고 싶어요. 그리고 내 한 몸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하는 일거수 일투족 모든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사랑이라기보다는 내가 갖고 있는 어떤 방 안에 관이라는 게 들어있고 또 재라는 게 들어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카르마, 업이라는 거죠. 내가 이거를 끌어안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재를 확인하고 같이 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이제 불안해지는 거죠. 그래서 일주 중에 이렇게 갑오, 병술, 무진, 경진, 임술 이런 일간을 가지고 있는 남자분들은 거의가 이렇게 합신의 정재를 가슴속에 두고 있기 때문에 여자를 궁금해하고 알고 싶어하고 항상 같이 존재하기를 원하죠. 의처증이 생기는 거고요. 반대로 을사, 정해, 기해, 신사, 계해 이런 분들은 배우자 궁 안에 관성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항상 관을 그리워하고 관을 같이 끌어, 관이 없이는 못 사는 거죠. 내 배우자 안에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욕심을 낼 수도 있고, 혹은 하나가 있어도 그것을 꼭 의심하고 눈에 안 띄면 불안해하는 거죠. 일종의 업 같은 거예요. 이렇게 의처증 있는 사주, 의부증 있는 사주는 이미 일주 구성에 좀 세팅이 돼 있습니다. 그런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리고 사실 임상을 해보면 그런 확률이 높았는데 예외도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더해서 이런 작용이 있으면 더합니다. 제가 귀문관살에 대해서 영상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귀문관살하고 비슷한 구성으로 되어 있는 게 원진살이라고 있어요. 원진살은 제가 따로 영상을 찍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설명을 할 거기 때문에. 원진살은요, 이유 없이 눈을 흘기고 미워하는 감정이 든다는 거거든요. 원진살은요, 그리고 애증의 관계예요. 좋을 때는 한없이 좋지만 싫을 때는 한없이 싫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떨어져 있기는 좀 그래요. 그게 원진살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원진은 자미, 축오, 인유, 묘신, 진해, 사술 이렇게 돼 있어요. 귀문관살하고 공통적인 게 뭐냐면 축오와 묘신과 진해, 사술이 거의 같아요. 그러니까 원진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귀문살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 원진살이 있으면서 의부증과 의처증의 일주로 되어 있는 사람은 의부증, 의처증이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내 사주에 이렇게 축오가 있고 일주든 월주든 시주든 어디에 지지에 축오가 같이 있고, 그럼 이미 탕화, 원진, 귀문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거기에 배우자 궁에 이렇게 갑오다 이러면은 백 퍼센트죠. 제가 이건 임상을 통해서 거의 많은 확률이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일단은 일주 자체가 암장에 남자 같으면 재를 가지고 있어서 암합을 하는 경우, 그렇죠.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에는 일간이 일주의 지지에 관성을 암장하고 있어서 암합을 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의부증, 의처증이 될 확률이 높고요. 거기에 플러스해서 원진이 같이 있으면 또 귀문도 같이 들어가는 경우, 그럴 경우에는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서 그냥 의부증, 의처증이 있는 거는 조금 그 사람이 사랑하는 마음, 소유하고 싶어하는 마음, 집착이 조금 있어서 어느 정도 증상은 누구나도 뭐 많이 사랑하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심지어 나를 왜 구속해주지 않느냐, 관심을 가져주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불만을 갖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남녀가 살면서 조금씩 누구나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간이 합을 하든 일간이 암장을 하든 한 가지만 해당되는 경우는 그 효과가 작아요. 아, 많이 사랑하나 보다, 뭐 많이 좋아하나 보다, 아니면 사주 원국을 봐서 관심도가 다른 데 많이 있으면 아무리 의처증 사주로 구성되어 있어도 그쪽에 먼저 가기 때문에 부인을, 남편을 의심하거나 관심 가질 시간이 없는 거죠. 그런데 사주 구성이 하나로 몰려 있으면서 집착이 강한 성격이고 그럴 경우에는 이제 확률이 높아지죠. 거기에 원진이라는 그런 구조가 돼 있다 하면 서로 미워하고 눈일기는 마음이 강해지는 겁니다. 그것은 이혼 사주로도 연결이 돼요. 거기에 귀문관살까지 더 들어가고 또 탕화의 영향까지 들어간다면 굉장히 심하게 그 상대방을 괴롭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에서 이제 못 견뎌해서 이혼을 요구하거나 별거를 요구하거나 헤어짐을 요구했을 때 거기서 일어나는 파장이 또 있습니다. 그것이 운에서 살펴봤을 때 내 스스로 자해를 한다거나 아니면 상해를 입힌다거나 다른 쪽으로 히스테리를 푼다, 이런 거는 그냥 잔잔하게 넘어가지만 그것이 백호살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형충으로 발달이 됐을 때 아주 엄청나게 큰 사건 사고가 되고, 우리가 티비나 이런 매스컴에서 들을 수 있는 애정 문제, 애증 문제로 인해서 어떤 사고가 발생했습니다라는 걸 가만히 이렇게 사주를 들여다보고 유추해보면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서 이런 결과를 도출해내는 겁니다. 네, 제가 며칠 전에 이제 받았던 상담도 이런 내용입니다. 내 와이프가 남자가 있는 것 같아요. 부인의 사주를 보니까 남편 외에 다른 남자가 들어올 틈도 없고, 왜냐하면 상관운이 좀 나와서 오히려 남자를 밀어내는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바람 피운다는 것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제 직장을 그만두고 뭔가 불만을 가지고 틱틱거리고 갱년기 오는 그런 나이였거든요. 근데 남편은 오히려 그걸 의심을 하고 의처증이 생긴 겁니다. 남편의 사주를 보니까 이제 암합을 하고 있었고요. 재하고 그 다음에 귀문관살, 원진이 같이 동시에 들어있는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이러이러합니다라고 풀어서 설명을 해드려도 쉽게 수긍을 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어떤 이유가 있어서 근거가 있어서 의심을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본인들은 절대 의부증이다, 의처증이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주 구성이 암합을 하고 있고, 여기 보면 지장간에 보면은 배우자 성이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래서 지장간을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잘 못 외우시고 잘 모르시고 이걸 공부를 해서 전문적으로 업으로 쓰지 않으실 분들은요, 다 안 외우셔도 됩니다. 표를 빨리빨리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만세력 보시면 친절하게도 요새는 또 지장간까지도 다 표시가 돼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걸 읽을 수만 있으면 됩니다. 그것도 모르시겠으면은 저희 같은 전문가한테 상담을 하셔야죠. 하시면 정확하게 뽑아드리는데, 왜 요걸 어느 정도 알아야 되느냐면 저희가 설명을 드렸을 때 이해를 하실 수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면 아 그렇구나, 그러 그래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구나 하는 걸 이해를 하면 이 사주를 인정을 하고 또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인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공부를 그 정도는 이해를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요, 원래 천간하고 지지는 암합을 하는 게 아니에요. 천간은 천간끼리 하고 합을 할 때 지지는 지지끼리 합을 해요. 그런데 왜 천간이 들어와서 지지하고 암합을 하느냐? 지지 속에 들어있는 천간을 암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갑이 기토하고 합을 하는 거지 갑이 오화하고 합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오화 중에 들어있는 기토라는 천간하고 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천간 설명할 때 말씀드렸듯이 인목이라는 것이 그냥 봄의 나무, 봄의 땅이죠. 그렇지만 그 속에는 이미 여름에 태양도 들어있고 병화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봄에 나무도 들어있고 갑목의 기운도 들어있고 봄의 하늘이죠. 그러니까 이 천간의 기운이 이 인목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장간을 공부할 때는요, 이 땅에서 벌어지는 하늘의 기운을 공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의처증, 의부증을 찾고 공부할 때는 이 암장이 중요하고요. 이 암장에서 일어나는 일을 볼 때는 거의 애정사를 보는 경우가 많아요. 드러나지 않은 일들. 그리고 또 디테일하게 내 감정이 행동에서 숨어져 있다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장간을 봐야지 진정한 통변이 가능하거든요. 그냥 겉으로 인신충을 한다 이러면 우리가 아 인목과 신금이 충을 하니까 역마의 충이구나, 움직임의 충이구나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신중에 들어있는 요 세 가지 오행, 여기 보시면은 신중에 무임경이라고 들어있잖아요. 요것이 이게 사주에서 어떤 오행이 들어있는가, 인중에 무병갑 요 세 개, 여기 요 세 개, 세 개가 합을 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세 개, 세 개의 영향을 살피는 게 통변이거든요. 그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공부도 강의를 통해서 수업을 받아서 공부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제 블로그 오셔서 그 합충, 형 이런 데 공부를 또 포스팅을 다 해놨으니까 공부를 해주세요. 그러면 명리 공부하기가 한층 수월할 거고요. 나중에 이제 공부 기초가 끝난 다음에 실전 사주를 통변할 때 아주 써먹기가 좋아요. 우리가 배운 거를. 그래서 오늘 의처증, 의부증 사주를 내가 살펴보겠다. 내가 성향에 의부증이 있나 없나, 내 성향이 의처증이 있나 없나를 살피기에도 좋아요.
전 여자니까 제 지지에 관성이 있는데 관성이 내 천간 일간하고 이렇게 합을 하는가 암합을 하는가를 살펴보시고, 또 내가 귀문관이 있고 원진이 있나 없나를 살펴보시면 돼요. 물론 비견겁대가 많은 것은 기본으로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운에 의해서 어떻게 발현이 되나 건드려주나 발동하나 보시는 거고요. 또 이제 상대 배우자에 따라 달라지죠. 상대 배우자를 보고 그 배우자가 그러그러한 성향이 있는 사람이 거의 백 퍼센트죠. 오늘은 좀 재밌는 공부죠. 이것도 의부증, 의처증, 믿음과 사랑이 가득해야 될 부부관계, 연인관계에서 의부증, 의처증이 있다는 것은 의심을 하는 사람도 지옥이고 의심을 받는 사람도 지옥입니다. 그래서 좀 더 현실적으로 헤쳐갈 수 있는 개운법도 준비되어 있고요. 또 그게 그렇게 개운을 하는 방법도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블로그 오셔서 공부 좀 더 디테일하게 해주시고요. 강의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네, 끝까지 의부증, 의처증에 대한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